음. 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정도 써서 계산을 해봐야 돼, 안 해봐야 돼?
해봐야 돼요.
해봐야 돼. 그래야지 실수 안 하니까.
네.
그 다음에 어 거기 팔십일 쪽, 육십일 쪽에 예제 사 번을 잠깐만 볼까? 몇 번을 볼 거라고?
사 번.
예제 사 번을 봤더니 이런 말이 하나 있어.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는데 거기에 밑줄 그냥 꺼. 루트 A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 이렇게 나와있지, 그치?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다 밑줄 꺼놓고서 문제 풀 때 밑에다 써. A는 영, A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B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놓고서 문제에서 뭘 거랬냐면 절대값 얼마? A 플러스 B에 플러스 절대값 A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뭐 요렇게 나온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그치?
네.
음. 문제에다가 그 밑줄 꺼놓고 이렇게 써놨지, 그치?
네.
근데 잠깐만 볼 거야. 여기 좀 잠깐만 보자. 이거 문제 풀기 전에 다른 거 하나 잠깐만 설명만 조금 해주고 갈게. 어떤 얘기를 잠깐만 할 거냐면, 이거 중학교 삼 학년 때 처음 이거 배울 때 많이 힘들어 하거든? 내가 지금 어떤, 어떤 아이를 중학교 삼 학년 걸 가르치고 있는데 이 아이가 이거 할 때 좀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 근데 이런 거야. 잘 봐. 우리가 어, 절대값이라는 애를 배워. 영어로는 absolute value라고 해서 뭐? 절대적인 값이야. 근데 이거의 수학적 의미는 뭐냐면 distance야. 거리야. 뭐라고 한다고?
거리.
거리. 수직선에서 절대값이란 건 수직선에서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야. 그럼 내가 절대값이 오가 됐대. 그러면 수직선에서 얼마만큼 떨어졌다는 얘기야?
오만큼.
오만큼. 그러면 수직선에서 오만큼 떨어진 애는 얼마하고 얼마가 있어?
오와 마이너스 오요.
오하고 마이너스 오 이렇게 두 개가 있겠지, 그치?
마이너스 오. 네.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자. 잘 봐. 내가 절대값 A를 했더니 오가 됐대. 그러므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래서 얘는 이거는 잘해. 근데 너네가 실수했던 것들이 뭐냐면 이거 얼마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애들이 저거 오요라고 잘해. 근데 이제 문자가 들어가면 못해. 이유는 하나야, 하나야. 그냥 저걸 외워서 그래. 근데 잘 생각해봐. 원래 마이너스 오잖아. 거리는 마이너스라는 개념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래서 아, 오니까 내가 양수로 바꾸기 위해서 앞에다가 마이너스 달고 마이너스 오라고 써서 얘가 오라는 아이가 된 거야.
그럼 지금 이 안에 있는 숫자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써준 거지.
네.
왜? 양수로 바꾸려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 그럼 잘 봐야 돼.
가요.
절대값 a라는 아이는 두 가지야. a가 만약에 a가 만약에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양수. 그러니까 그냥 나와. 근데 a가 영보다 작아. 양수야 음수야?
음수요.
음수. 그럼 그냥 나와? 마이너스 달고 나와?
마이너스 달고 나와요.
어, 왜? 양수화 시켜줘야 되니까. 그치?
네.
그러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겠지?
네.
그런데 이 아이하고 똑같은 아이가 있어. 뭐? 절대값이 아니라 루트 a 제곱이라는 아이도 똑같이 풀어주면 돼. 무슨 이해가니?
네.
근데 잘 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넘어와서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봤을 때 a는 음수고 b도 음수지, 그치?
네.
그럼 절대값 풀어줄 때 그냥 풀어줘야 돼? 아니면 마이너스 붙여서 풀어줘야 돼?
마이너스 붙여서요.
음수니까, 그치?
네.
그럼 이 아이는 뭐가 되는 거야? 음수 음수 더하면 뭐가 돼? 음수. 그러니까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a 플러스 b 이렇게 풀어줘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얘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여야 되겠다, 그치?
네.
그리고 마이너스에, 그치?
네.
얘는 음수라고 쓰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되지, 그치?
네.
그래서 마이너스 b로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플러스 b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풀어줄 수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를 잠깐만 볼 건데 거기 봤더니 루트 얼마래? b 루트 a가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라고 이렇게 나온 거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그러면 문제 풀 때 요것도 마찬가지로 옆에다가 밑에다가 써. 샤프라고 샤프로 써놓으면 돼. b는 음수고 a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네.
문제 풀 때 이렇게 쓰는 게 버릇이야. 버릇처럼 돼야 돼. 그래야지만 다음에 이 아이를 보면 아! 이렇게 딱 생각나 얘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잖아. 우리 동건아, 선생님 딱 보면 뭐 무슨 생각나?
네.
아, 못생겼다 생각나잖아. 그치?
네.
헛. 아, 얘랑 했어 저.
아,
그지? 잘 봐. 그것처럼 이렇게 자주 쓰란 얘기야.
네.
항상 못생겼다고 생각하니까 못생겼다고 생각이 바로 나잖아.
네.
좀 배신자야 저거. 자, 거기를 볼 건데 이런 말이 하나 있어. 루트 a 마이너스 b의 제곱 뭐라고 그랬냐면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b라는 아이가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생각을 한번 해볼게. 뭐냐면 a는 양수라고 그랬지.
네.
양수에서 음수를 뺄 거야. 그럼 쟤는 양수가 될까 음수가 될까?
음수요.
어, 그건 응.
아, 저 그냥 진짜 잘, 잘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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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요.
뭐?
잘못 들었어요.
잘 봐.
잘못 들었어요.
A가 양수인데 양수에서 음수를 빼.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양수.
양수요.
그럼 그냥 나와 마이너스 달고 나와?
그냥 나와요.
그냥. 나는 실수 안 하려고 항상 이렇게 가로를 좀 써. 수업할 때만. 알았지?
네.
봐. A는, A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양수. 그럼 그냥 나오겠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 A. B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요.
그럼 그냥 나와 마이너스 달고 나와?
마이너스 달고 나와요.
그럼 마이너스 B. 그럼 얼마 돼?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요거 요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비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요.
이 부분 절대값은 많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이렇게 한 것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말이 있어. A가 오보다 크대.
네.
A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 아이는 절대값 A 마이너스 오랑 같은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A가 오보다 크잖아, 그치? 막 숫자 집어넣으라면 애들이 이걸 잘 못하거든?
네.
왜 못하지? 그냥 오보다 숫자 큰 애를 집어넣어. 얼마? 육을. 어? 육이니까 일이네? 그럼 양수야 음수야? 양수. 그러니까 그냥 나오면 되겠네. A 마이너스 오. 그치?
네.
그럼 만약에 A가 오보다 작아. 근데 루트 A 마이너스 오의 제곱을 구하래. 그럼 얼마야? 아, A보다 오보다 작은 숫자 사. 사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일이네. 그치? 그럼 양수야 음수야?
네.
음수요.
음수. 그럼 마이너스 달고 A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음수요. 맞아요.
생각을 할 거야. 만약에 A가 일과 이 사이래. 그런데 절대값 A 마이너스 삼이라는 애하고 플러스 절대값 A 마이너스 얼마? 어, 아, 여기 삼이라고 붙이자. 요거 사로 붙이고. 여기가 뭐? 이래.
네.
이거를 풀으래. 그럼 잘 봐. 이 사이에 있는 숫자 얼마?
이.
이를 집어넣어. 이를 집어넣어. 양수야 음수야?
음수.
그럼 어떻게 돼?
잘못 나와요.
음수네? 그럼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 되겠네.
마이너스. 네.
맞아 안 맞아? 이거 이 집어넣었더니 얼마가 돼?
맞아요. 영?
음수.
영이야. 어? 선생님. 아이고 쏘리 미안하다. 이건 구분 안 된다.
일. 아.
싫어.
오? 아닌데? 아, 안 되는데.
아닌데? 이거 이, 이로 해도 되겠다.
오.
이.
네.
봐봐. 그러면 이 집어넣으면 영 되잖아. 그치?
네.
근데 어 이는 안 되네. 쏘리 미안하다. 그냥 여기다가 뭐 플러스 일이라고 하자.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숫자 이자지. 그치?
네.
이 집어넣으면 양수야 음수야?
양.
양수.
양수지. 그럼 그냥 나와 마이너스 달고 나와?
그냥
양.
그냥 나오잖아.
나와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절대값 풀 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풀 줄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 절대값 미안한데 절대값을 뭘 풀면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면 돼.
<laughs>
어. 그리고 뭐 인생도 포기하고.
아.
아.
아 내가 여기 지금 육십일 쪽까지 했잖아.
네.
근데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이런 얘기 하나만 할 테니까 잘 들어봐. 내가 그런 얘기를 해 아이들한테. 음, 내가 어제 집에서, 그러니까 어제 수업을 하고 여기 하고 나서 보강하고 그거 좀 쉬었어. 어, 토요일 날은 뭐 스크린 가서 골프를 좀 치고. 어, 근데 어제 집에서 꼼꼼히 앉아서 생각을 해봤는데 무슨 생각을 했냐면, 하, 내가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게 열심히 일한 대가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어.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어. 아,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좀 더 할 걸. <laughs> 왜? 중고등학교 때 나보다 공부 잘하던 친구들 중에 의사가 있어.
아,
변호사가 있고. 응? 그리고 중학교 때 나보다 좀 못한 새끼가 고등학교 때 나보다 좀 더 잘해갖고 삼성 다녀. 응? 그리고 뭐 나보다 공부를 그냥 많이는 안 하고 좀 더 잘했는데 지금 저기 두산에 있는 한국종합기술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 이사야. 내 나이에. 그 걔한테 내가 그랬거든. 걔랑 친하니까. 걔가 자기 이사 가봤다고, 이사 승진했다고 완전 좋아하는 내가 그랬어. 어, 한 삼 년 있다 잘리겠다. <laughs> 어, 왜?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잘려야지. 응? 응. 근데 뭐 그 이사 삼 년 동안에 연봉 모아놓고 뭐 나중에 그 삼 년 동안 그 걔가 연봉이 일억 삼천인가 되거든. 그럼 연봉 모아놓고 퇴직금 하면 뭐가 돼?
부자요.
그렇지. 어? 우리 고등학교 친구 중에 정말 공부 열심히 했던 애가 있어. 걔는 키도 작아, 몸도 왜소해. 그래서 우리가 맨날 막 놀아주지도 않고 그랬다는데 걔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연대 갔거든. 연대 천문학과, 천문학과 갔어.
네?
내가 그랬어. 야, 미친, 야, 별, 별 딸 일이냐. 별, 별이 뭐가 좋다고 했는데 걔가 고등학교 가더니 뭐, 아니, 대학교 가더니 생각이 바뀌어갖고 그냥 전공하고 그 외환 딜러야. 딜러 쪽 이렇게 공부해갖고 외환 딜러가 돼갖고 홍콩에 딱 뭐, 딱 팔 년 있다가 왔단 말이야.
오, 오, 오,
지금 일 안 해. 백수야, 백수. 응? 근데 아파트만 여덟 개를 갖고 있어. <laughs> 그것도 서울에만.
우와.
응? 최고잖아. 어? 걔는 지가 맘만 먹으면 유럽 여행, 어디 여행 다니고 막 그러는데. 그지? 응? 근데 생각을 한, 내가 애들한테 그, 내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그런 생각을 해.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안 하면 그런 발판을 못 만들어. 발판을. 그러니까 뜀틀을, 뜀틀, 이렇게 높, 뜀틀을 할 때 뜀틀 발판의 텐션, 쿠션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높이 뛰고 안 뛰고거든. 근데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안 하면 이 발판의 쿠션이 좋을까 안 좋을까?
완전.
안 좋아. 그래서 높, 뛸 수 있는 데가 발판이, 발판이 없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서 여기서 뛰면 얼마, 뭐 한 오십 센티미터나 뛰겠지, 그치? 근데 내가 좋은 발판을 위해서 뛰면
많이
많이 뛰잖아. 응? 응? 용인이 봐봐. 용인아, 너 그, 그 뭐지? 템블린인가? 그 이게 콩콩 있잖아.
네.
콩콩 뛰는 거.
네.
거기서 뛰면 한 몇 미터나 뛸 수 있을 것 같아?
모르겠어요.
응? 아, 내가, 내가 뛸, 내가 봤을 때 내가 한 이 미터 뛰거든, 거기서. 어?
무겁.
내가 옛날에 스노우보드 탈 때 스노우보드 타다가 사 미터 위에서 떨어진 적 있어.
어?
점핑이라 그, 이렇게 올라가면 점프하는 거 있잖아.
아,
쭉 올라갔다가 나도 모르게 너무 올라가서 겁이 나서 <laughs> 푸타닥 했는데 떨어질 때 이렇게 떨어져갖고 <laughs> 갈비뼈 나갔거든. 응? 응? 근데 그게 다 뭐 하는 거야? 내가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너네는 공부를 좀만 하면 더 많은 걸 가져갈 수 있어. 지금보다 더. 나보다 더. 어? 제발 뭐 애들 그런 애들 있어. 선생님 저는 꿈이요. 선생님처럼 애들 가르치는 거. 아 지랄 힘들어. 그런 거 이런 거 하지 마. 하지 마. 그냥 좋은 거예요. 좋은 거 공부해서. 대학교 가면 많이 볼 수 있어. 알겠냐?
네.
육십일 쪽, 육십 쪽하고 육십일 쪽에 유제 네 문제 있지, 그치? 얼른 지금 푸시면 됩니다.